안녕하세요. won사주와 타로입니다. 벌써 3월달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실전 사례가 아닌 4월의 따스한 바람처럼 나에게 어떤 행운이 다가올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여러분의 소망과 희망을 담아서 마음에 드는 색깔의 카드를 하나 마음속으로 선택해 보십시오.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초록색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의 4월달 나에게 다가올 행운은 어떤 것인지 한번 카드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나왔을까요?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초록색을 선택하신 분들이 4월달 나에게 어떤 행운이 다가올까요? 한마디로 4월달에 나에게 다가올 행운은 완성입니다. 이때까지 노력해왔던 것의 결과물을 얻을 수도 있고 절실히 바라던 것이나 하고 싶었던 것을 이룰 수 있는 행운이 찾아올 것 같아요. 굉장히 희망찬 4월이 되겠어요. 카드가 전부 시작과 끝을 나타내는 것이니 아마 지금까지 자신이 세운 목표를 향해 힘들어도 포기하지 않고 전진하신 것 같습니다. 그 결과물이 4월 다음 달이죠. 드디어 나타날 것 같아요. 이것은 제너럴 리딩이니 각자 생각하신 목표물이 아마 있을 겁니다. 지금 힘들더라도 조금만 더 마지막 피치를 올리신다면 결승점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 고비를 이겨내면 엄청난 행운이 기다리고 있으니 끝까지 전진해 보십시오. 파란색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의 4월 달에 나에게 다가올 행운은 어떤 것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과연 카드가 어떻게 나왔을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파란색을 선택하신 분들의 4월달에 나에게 다가올 행운은 한마디로 새로운 시작입니다. 의욕을 가지고 어떤 일에 그것이 사업이 될 수도 있고 공부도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계획을 세워 준비하고 또 열심히 노력을 하셨을 것 같은데 그 과정이 결코 쉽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그냥 포기하고 싶은 생각이 엄청 많이 드셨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어디선가 희망의 불씨가 남아있어서 다시 시도하고 시작해야겠다는 생각이 문득문득 드실 겁니다. 4월 달엔 그 전에 힘들었던 생각은 저 멀리 보내버리시고 다시 일어서실 수 있는 그런 용기를 가지실 수 있을 거예요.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는 말도 있잖아요. 계속 어둠에 갇혀 있으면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밖으로 나와야지 햇빛을 보고 시야가 밝아지면서 스스로의 장단점을 파악할 수 있으니까요. 이것은 제너럴 리딩이니 자신이 해당하는 어려운 점을 각자 잘 생각하셔서 이겨나가세요. 밝은 빛이 4월달엔 저 멀리서 점점 나에게 다가올 것입니다. 빨간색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의 4월달 나에게 다가올 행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과연 어떻게 나왔을까요? 자, 빨간색을 선택하신 분들의 4월달에 나에게 다가올 행운입니다. 4월달에 나에게 다가올 행운은 한마디로 조화롭게 화합하는 것입니다. 새로운 프로젝트를 맡거나 아니면 누군가에게서 어떤 제안을 받을 수도 있어요. 장기적으로 진행되는 것이 아닌 단기적인 사업일 수도 있습니다. 그것이 생각보다 큰 일일 수도 있으니 처음엔 망설여지겠지만은 절대로 포기하지 마시고 받아들여서 진행을 꼭 하십시오. 만약 하시다가 일의 진척이 늦어지거나 제대로 잘 안 되실 때는 혼자 해결하시기보다는 주변의 사람들과 협력하셔서, 그리고 힘들면 도움을 청하시고 같이 진행하시다 보면 성공리에 마무리가 될 것입니다. 이것은 제너럴 리딩이니 본인이 생각하시는 여러 가지 상황이 있으실 거예요. 참고하신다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잊지 마세요. 독단적이기보단 조화, 화합, 교류, 협력, 이것이 뜻밖의 큰 행운을 가져다 주실 겁니다. 노란색 카드를 선택하신 분들이 4월 달에 나에게 다가올 행운은 어떤 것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과연 어떻게 나왔을까요?
노란색을 선택하신 분들의 4월달에 나에게 다가올 행운의 카드입니다. 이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4월달에 나에게 다가올 행운은 큰 재물이 들어올 수 있다는 겁니다. 물론 이것이 물질적으로 부를 가져다 줄 수도 있겠지만 큰 맥락으로 봐서는 전체적으로 안정을 찾는다는 겁니다. 배움을 통해 그것을 잘 받아들여 끈기 있게 버텨온 결과물을 얻어낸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학생이면 열심히 공부한 끝에 시험을 잘 본다던가 사업하시는 분이시다면 어떤 것을 전수를 받아 그것을 내 것으로 승화시켜 새로운 것으로 재탄생시켜 이득을 취한다던가 또는 직장인이시라면은 노력의 대가를 인정을 받고 자신의 존재를 알리는 기회가 될 수도 있어요. 이거는 제너럴 리딩이니 본인의 상황에 맞게 생각해 보십시오. 분명히 일치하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돈을 많이 벌어 부를 축적하는 것도 좋지만 그것은 어느 순간에 사라질 수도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지식을 쌓는 것은 결코 없어지는 것이 아닌 어떻게 봐선 영원한 것입니다. 4월 달에 이런 물질적인 것과 정신적인 부를 같이 얻으실 수 있는 그런 엄청난 행운이 기다리고 있으니 지금 하시는 일이 힘드시더라도 끝까지 끈기 있게 해보세요. 이런 좋은 기회를 절대로 놓치지 마세요. 행운이 온다는 생각을 가지고 다가올 4월달을 기다려보세요. 남은 3월달의 힘든 것도 어느새 잊어버리게 될 것입니다. 4월달 참 기대가 됩니다. 날씨의 변화가 많은 시기입니다. 건강 주의하세요. 이상으로 won사주와 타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